다른 의미에서 중요해요. 어, 이 고공가 같은 경우는요, 저 눈 감고도 수업할 수 있어요. 그 정도로 많이 나온 작품입니다. 되게 클래식한 작품이고, 아, 되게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작품이에요. 매년 거의 뭐 한 해꼴로 수능특강 수능완성에 등장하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어요. 근데 용사엄 같은 경우는요, 나온 적이 없어요. 나온 적이 없는데 포지션은 좀 중요합니다. 얘가 둘 다 이제 임진왜란을 기점으로 하고 있는 건데, 어, 좀 생소해요. 잘 나온 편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파트를 빼다가 얼마든지 등장할 수, 등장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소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출제자잖아? 그럼 저는 용사엄을 할 것 같아요. 되게 괜찮아. 이 작품, 작품 자체가. 생소하지만 기본적인 그 틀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의미가 있는 작품이라서. 하지만 어, 고공가부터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딜 보시면 좋냐면요. 음, 프린트? 이 그거예요. 그 수능 완성 넘어서기, 수능 특강 넘어서기 고공가 페이지 한번 펴볼까요? 혹시 몇 쪽인데? 한 장 더. 십육? 예, 십육. 네, 십육, 십칠, 십팔, 네, 십육 페이지 한번 펴볼까요? 십육 페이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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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뭐, 내 거 어딨어? 여기로 볼게. 네. 자, 해제부터 조금 읽고 한번 들어가 보죠. 조선 중기 임진왜란 직후에, 아, 배경이 언제입니까? 임진왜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나라가 개판이 됐어요. 그래서 그 개판이 된 걸 비판하는 작품입니다. 소재적으로 아주 재밌죠. 국사를 한 집안의 농사일에 비유하여, 비유 동그라미 쳐볼까요? 이 작품은요, 비유와 은유와 그 다음에 우화가 포인트입니다. 돌려서 표현을 해요. 아, 우화? 우화는 아니고 우의. 우화는 동물이 나와야 돼요. 우의. 어, 우의가 맞고요. 국사를 한 집안의 농사일에 비유하여 정사에 힘쓰지 않고 사리사욕을 추구하는 관리들을 집안의 게으르고 어리석은 머슴에 빗대어 통렬히 비판한 작품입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글이 우의적 수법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죠. 처음에 한 어버이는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를, 여들의 가치는 조선의 팔도를, 고공은 나라의 독을 받아먹는 신하를, 화강두는 임진왜란 때의 왜적을, 농사는 나랏일을, 밥사발은 녹봉을 비유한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임진년 환란 때 왜구에게 온 삼천리 강산이 무참하게 유린되어 신하와 백성들이 도탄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밥그릇 싸움에만 열중하여 어리석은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지 않는 신하들의 무능하고 부패한 모습을 머슴으로 비유하여 통렬하게 비판하고 있는 작품이죠. 주제부터 수능에서 낼 만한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겨보시죠.
자, 그래서 페이지 그 네, 해설을 보시면서 같이 편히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드린 수능 완성 뒤쪽에서도 이 평가 문제집 붙여놨으니까요. 어, 같이 보시면서 해석을 어휘 같은 것들 잘 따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천천히 들어가 봅시다. 집의 옷을 밥을 얹고 들먹는, 제 집 옷과 밥을 제쳐놓고 이 집 저 집 먹는, 빌어먹는 고공아. 봐봐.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누구한테? 고공에게. 머슴에게. 얘네들은 뭡니까? 그 당시 부정적 신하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작품은요, 주인이 신하한테 얘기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주인이 머슴들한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왕이 신하들한테 얘기한다는 게 아니라, 왕이 아니라 충신. 그러니까 좋은 신하가 이 신하들에게 비판을 하는데 이 신하가 마치 뭐가 된 것처럼, 왕 포지션에 있는 것처럼, 주인이 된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우리 집 뭡니까? 조선이에요. 조선. 우리 집 소식을 아느냐 모르느냐. 여기서 나오는 이 사람의 감정, 질책. 질책을 하고 있죠. 비판적 시선. 비 오는 날, 일 없을 날, 일 없을 때 삿 꼬면서 내라리라. 지금 내가 뭐 하고 있습니까? 새끼를 꼬면서 말합니다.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 해야 되는 일들이 있는데 봄, 여름, 가을은 열심히 농사 지으면 되거든요. 그럼 겨울은요, 그 다음 해에 농사를 준비를 해야 돼요. 그 중에 해야 되는 첫 번째 일이 뭐냐면 농사를 지을 때는 줄이 되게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새끼를 꼽는 거예요. 그 집 가지고 새끼를 꼽아서 짚신 만들고 농사에 필요한 그런 줄 같은 것들을 만드는 게 이제 대비한다, 일을 한다라는 뉘앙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내가 그걸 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한 어버이 사람살이, 살림살이를 시작하려 할 때, 자, 처음에 한 어버이 아래다 뭐 적으시면 됩니까? 이성계 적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인심을 많이 쓰니 사람이 절로 모여 풀 볕고 풀을 베고 터를 닦아 큰 집을 지어내고 개국을 했습니다. 조선을 만들어내니 서리 보십 장기, 설에 보습 쟁기 소로 전답을 개경하니 나라의 기반을 다지니 올뼈논 텃밭이 여드레 동안 갈 정도로 큰 땅이 되었도다. 여드레가 나온 이유가 뭘까요? 조선 팔도를 상징하게 됩니다. 전부 다 은유가 베이스로 깔려있는 작품이에요. 자손 전기하여 자손에게 물려주어 대대로 내려오니 논밭도 좋거니와 고공도 근검터라예요. 어? 노공이 근검터라예요. 지금 비판적 시세였잖아요. 얘는 과거인 거야. 그때 이성계가 처음 만들 때는요, 우리 고공들도 열심히 쩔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긍정, 그럼 현재를 이야기하면서 부정, 그러니까 대조 대비가 문제로 나올 수밖에 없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프닝은 집안의 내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네요. 다음, 저희마다 여름지어, 여기서 여름은 서머가 아니죠. 여름이 아니라 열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농사를 지어서 가암열이 살던 것을, 부유하게 살던 것을 요사이 고공들은, 하, 라떼는 말이야가 이제 등장을 하죠. 요사이 고공들은 햄, 해다, 생각, 생각이 아주 없어서, 요즘 것들은 생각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밥사발 크나 작으나 동옷이 좋거나 나쁘거나, 그러니까 이 열심히 노동하는 것, 나라를 다스리는 거에 초점을 둬야 되는데 밥그릇이 크나 작으나 입고 있는 옷이 좋으나 나쁘나를 가지고 싸우고 있다는 거야. 자꾸 뭐야? 돈, 녹봉 이런 거에만 관심이 있다라는 거겠죠. 마음을 다투는 듯 호수를, 우두머리를 세우는 듯 시기하는 듯 무슨 일을 감들여 흘깃흘깃 하느냐. 그러니까 우두머리를 뭐야? 우리 임금님 혹은 더 상대방 집단의 우두머리들을 자꾸 흘깃흘깃 노려본다라는 거죠. 질투, 그 다음에 부정적인 언어들. 여러분들 배경 아시잖아요. 임진왜란이 일어난 이유에 대해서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임진왜란이 터졌을 때 그렇게 개판이 난 이유가 뭘까요? 그 개판이 난 이유가 용사엄에서 더 잘 나와요. 이거는 이제 좀 위트 있게 한 거야. 좀 비유적으로 되게 센스 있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가상 이렇게 존재를 하면서. 용사엄 같은 경우는 현실적으로 그린단 말이에요. 정말 말도 안 돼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이 이슈들이 되게 사실적으로 그려놨는데 그 당시에 당파 싸움 되게 심했어요. 동인 서인으로 나뉘어서 개판을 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일본한테 파견을 보냅니다. 동인 한 명, 서인 한 명 이렇게 가가지고 보니까 뭐야? 이 새끼들이 왜구 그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걸 눈에 보여. 근데 한 명이 어, 전쟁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저쪽은 뭐예요? 비판을 위한 비판을 해야 되는 거야. 저 새끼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아니요. 제가 보기에는 전쟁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 전쟁 준비하면 우리 백성들 힘들잖아요. 아, 태평성대 무슨 소리예요? 이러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현실을 보는 게 아니라 당파 싸움 때문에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이제 그것 때문만은 아니지만 되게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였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야. 너희네 일 아니하고 시절조차 사나워서, 그죠? 시절조차 사나워서 흉년이 들어서 가뜩이나 내 세간이, 내 살림이 풀어지게 되었는데, 줄어들게 되었는데 엊그제 화강도에 가산이 창진하니, 화강도는 이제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왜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 하나 불타버리고 먹을 것이 전혀 없다. 현실을 부정적으로 서술하고 있죠. 누구 때문에? 저놈의 새끼들 때문에. 크나큰 세사를 어찌하여 니로노뇨. 어찌하여 해서 일으키려 하는가. 김가 이가. 하필이면 김가 이가가 왜였을까? 그 당시 양반가들 이 김가 이가였기 때문이겠죠. 김가 이가 고공들아 자꾸 말을 건네고 호명하고 있어요. 새 마음을 먹으려무나. 당부를 하고 조언을 하고 촉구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요구하는 바죠. 화자가 청자에게. 너희는 젊다 하여 생각혈라 아니 산다. 생각을 아니하려고 하느냐. 한 솥에 밥 먹으며 매양에 희회하랴. 한 솥에 밥 먹으며 항상 관대하고 여유 있게 하랴. 여기 별표 찍어 보실래요? 이거 이제 해석이 조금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좀 해석을 하면 한 솥에 함께 밥 먹는데 왜 자꾸 시기하느냐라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맥락적으로 봤을 때 니들 같은 나라 사람이잖아. 같은 녹분 먹고 있는데 왜 자꾸 서로 시기하냐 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매끄러울 것 같고요. 한 마음 한 뜻으로 티름을 지어내자. 농사를 이 어려움을 치는 것을 생각하자. 한 집이 가함 열면 한 집이 부유하게 되면 옷밭을 분별하랴. 그러니까 동인이든 서인이든 우리나라든 어디가 하나 잘 되면 그거 분배하지 않겠니? 그러니까 빨리 뭔가가 잘 돼야 우리가 서로 다 행복할 수 있는데 서로 죽자고 그러면 답이 없다. 누구는 장기를 잡고 누구는 소를 모니 밭 갈고 논 갈아서 벼를 세워 던져두고 날 좋은 호미로 김매기를 하자꾸나. 산전도 거칠었고 문온도 기워간다. 산에 있는 밭도 잡초가 우거지고 문온의 풀도 무성하다. 농사로 비유를 하고 있지만 결국 뭡니까? 부정적 현실을 상징하게 되고요. 살앞이 물목나셔 볕 곁에 세우리라. 이것도 해석이 여러 가지가 되는데 옆에 보시면 도롱이와 삿갓을 말뚝에 씌워서 어, 허수아비를 만들어 벽곁에 세워라. 그러니까 이게 풀들을 묶어가지고 허수아비를 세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참새나 까마귀들이 먹지 못하게. 결국 다 뭐야? 농사하자. 결국 다 뭐야? 조금 벼슬 아치더라. 조금 나라 좀 다스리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하고 보시면 되겠고요. 칠석에 호미를 씻고 기음을 다맨 후에 새끼는 누가 잘 꼬며 혐은 누가 엮겠느냐? 그러니까 새끼가 잘 꼬는 사람은 좀 새끼를 좀 꼬고, 그죠? 섬을 엮, 잘 엮는 사람은 좀 섬 좀 엮어라, 좀 치워라 라는 이야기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너희 재주를 세아려 헤아려서 자라자라 맡아라. 그러니까 니들이 잘하는 거 맡아서 조금 일 좀 해라. 집은 추수를 가를 거둔 후면 추수를 한 후에는 성조를 아니하랴. 설의법이죠. 집 짓는 일을 해야겠다. 집은 내가 지을 것이니 움은 네가 묻어라. 너희 재주를 내가 짐작하여노라. 어, 좀 일 좀 하자. 제발 우리 일 좀 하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다 왔어요. 하나만 더 보면 돼. 너희도 먹고 살 일을 깊게 생각해라. 그래서 제발 역할 좀 분담해서 나 이거 할 테니까 니들이 이것 좀 해줘. 제발 트롤짓 좀 하지 말고 같이 좀 일 좀 하자. 응.
멍석에 어 멍석에 별을 얹들 좋은 해, 아, 이거 해석 잘 해보세요. 멍석에 별을 얹들 좋은 해 구름이 가려 볕니를 언제 보겠느냐. 방아를 못 찍는데 거칠고도 거친 올뼈가 옷 같은 백비 될 줄 뉘 알아보겠느냐. 이 해석을 어떻게 하시냐면 돼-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야, 햇빛에 말린다고 해서 그게 바로 될 것 같아? 라는 뉘앙스인 거야. 그러니까 봐봐, 미리미리 해야 된다는 거야. 언제 햇빛이 들어올지 모르니까 우리가 빨리 이것 좀 말려놓자. 그거 안 되면 우리 지읒되는 거야. 만약에 안 말려. 그럼 방아를 못 찢을 거고, 방아를 못 찢잖아? 그러면 쌀도 못 만들어. 쌀도 못 만들잖아? 그럼 우리 다 굶어 죽는 거야. 이런 뉘앙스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때를 맞춰야 된다. 그래서 때를 대비 좀 하자. 아, 제발 준비 좀 하자. 라는 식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너희들 데리고 새 살림 살고자 하니 엊그제 왔던 도적 왜구가 아니 멀리 갔다 하는데, 그러니까 엊그제 왔던 그 외놈들이 멀리 달아나지 않았다고 하는데 너희는 귀눈이 없어서 저런 줄 모르는데, 야, 왜구가 아직도 진을 치고 있는데 이 새끼들은 또 밥그릇 싸움하고 있는 거야. 미치겠는 거지. 화살은 전혀 없고 동그라미 옷밥만 다투는구나. 화살, 즉 전투적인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자꾸 이제 먹고 사는 지들의 부귀영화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옷밥이 되게 포인트가 되겠죠. 당파 싸움이에요. 너희를 데리고 팁는가 주리는가, 너희를 데리고 추운가 주리는가 염려하며 죽조만 아침 저녁 다 해다가 먹였는데, 우리 주인이 하는 말이었으니까 우리 임금님께서 응? 이들을 데리고 잘 녹봉도 주면서 잘 다스리고 있었는데 은혜란 생각하지 않고 제 일만 하려고 하니 햄 해는 새 드리리 아니제 어디이셔 사려 깊은 새 머슴을 어느 때에 얻어서 집 일을 마치고 시름을 잊을 수 있겠는가. 햄 해는 새 드리리 별 다섯 개입니다. 얘가 바로 처음으로 긍정적인 시어가 등장을 하죠. 얘가 충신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지금 올드한 신하들 다 개선해버리고 싶은 거예요. 다 없애고 새로운 충신들을 들여다가 해피하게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되고 있는 거예요. 긍정적인 충신들이죠. 그래서 중요합니다. 너희 일 일달아. 너희 일을 애달파하면서 새끼 한 사리를 다 꼬아도다. 그래서 내가 오프닝 때 뭐 했어? 내가 이거 새끼 꼬면서 시작했단 말이야. 갖고 이거 이게 잔소리 하다가 보니까 뭐야? 다 꼰 거야. 어. 그러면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작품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기별을 언급하다가 이 잔소리 시작했는데 이 이걸 다 꺼버린 거야. 그만큼 내가 뭐가 많다? 근심이 존나게 많다. 까지 해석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 긍정적인 신화, 부정적인 신화, 부정적인 환경들 생각하시면서 이 사람이 추구하는 바, 당부하는 바를 리딩을 하시면 어, 문제를 찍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 수능 완성으로 돌아가 보면 어디 갔어?
우리 일 번? 음. 일 번에 오, 디귿 삼 번 볼까요? 크나큰 새사를 어찌하여 치르려뇨? 그러니까 집 하나 불타버리고 먹을 것이 전혀 없는데 이 큰 일들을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겠어? 라는 식의 해석인 거죠. 의문형 표현 맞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원인이 아니라 결과인 거야. 원인은 뭐야? 이 새끼들이 정치 하나도 안 하고 일 하나도 안 하고 지 밥그릇만 싸우니까 세사를 할 수가 없다. 결과와 원인을 바꿔준 거죠. 어, 느끼셔야 됩니다. 이 정도는. 나머지는 다 맞는 얘기니까. 네, 잠깐 끊었다 가죠.